개성 넘치는 의자 6종 리뷰. 카페 의자 선택 노하우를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에펠체어로 집을 카페처럼 가죽 쿠션과 원목의 조화가 돋보여요. 43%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날 기회. 4위입니다. 다크베이지 색상의 일루일루 모아 에펠 의자로 카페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감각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으로 공간에 특별함을 더합니다. 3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색상의 비올렛 우드 의자로 카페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튼튼하고 아름다운 디자인의 의자 2개를 79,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제1 인용 소파로 카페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화이트 프레임과 아이보리 색상이 공간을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망고체어로 공간에 자연스러운 멋을 더하세요. 철제와 내추럴 색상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카페 분위기.